유비소프트 본사 방문기?
가봐야지.
<laughs>
유럽 여행의 목표가 생겼다.
오, 인정한다. 유비 본사 정도는 가줄 수 있지. 가서 그냥 서버 관리 제대로 안 해! 왜 패치를 이따구로 하는 거야?
사우스 코리아 서버 안 만들어! 가서
부금이 거의 자장가인데?
나 졸려, 그래서.
<laughs> 미친놈아.
<laughs>
그건 좀 오바지.
Protect Mr. Bear!
왜 봐, 나 농구장에서도 자고.
Castle said. Make the room stronger!
야, 내가 농구장에서도 자고, 임마, 어?
씨발, 농구장 존나 시끄러운데?
나 옛날에 뭐냐, 어.
농구장에서
나 유치원생 때랑
A meanie spy had spotted Mr.
초딩 때 농구장 가서 잤어.
Bear.
농구장 존나 시끄러운데? 맨날 노래 틀어놓고. 어떻게 자냐 거기서?
몰라. 부모님도 신기했대. 그래서 나보고.
농구가 얼마나 노잼이면.
전혀 관심 1도 없었거든. 그때부터 체육에 관심 없었어.
아, 철조망 드는 거 또 깜빡했네.
The meanies were going to attack now that they knew where Mr. Bear was hiding.
아, 밴딧이 또 꼬장 부리네 여기 와서.
죽여줘?
아이, 괜찮아, 괜찮아. 내가 잘못했어.
알았어. 타창카 죽일게.
내가 잘못했어. 내가 잘못했어.
타창카 없어, 새끼야.
그러네. 뒤쪽으로 올 것 같은데.
대신 인질 2대 때려줬어. 만족하지?
뒤쪽으로 온다.
아, 씨발, 카판 새끼, 씨발.
씨발. 슬래지 잡았고.
아, 씨발! 영혼의 맞다이 따다 뒤. 야, 인질방으로 3명.
어.
Hurt by his own friends, Bear was in a
사살 지원.
인질이 왜 죽어?
pickle.
인질이 왜 죽냐고 씨발.
Friend remained standing.
조졌다.
Last bully remained.
오늘따라. 와!
The little rainbow friends had failed, likely disappointing their parents.
씨발 오늘따라 왜 이러지? 니가 피 깎아놔가지고 금방 뒤졌나 보다.
<laughs>
좆됐다 씨발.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 나는.
그래 이거는 조금 우연의 일치다. 약간 운이 없었다 이건.
아, 잠시만, 나 애쉬 조준경 안 달아놨어.
아 맞다, 애쉬 조준경 그 A콕 빠진 거 알지?
아, 씨발. 그래서 안 달렸구나.
A4 R4C A4 삭제됐어. 무슨 패치를 그딴 식으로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이, 씨발, 어쩐지 조준기가 없다 했어.
아니 애쉬가 패치된 이유가 뭔 줄 알아? 이번에 왜 애쉬가 원래 R4C랑 G36이 있잖아.
응.
근데 다 R4C 쓰잖아. R4C가 조싹이라. 근데 G36을 너무 안 쓴다.
But before they could save Mr.
그래서 그냥 R4C에서 A콕을 삭제하겠다 이런 식으로 패치를 한 거야.
Bear, they needed to find him.
씨발 상식적으로 G36이 별로라서 안 쓰면 G36을 상향하면 되는 거 아니야? 무슨 패치인지 모르겠어.
그러기엔 애쉬가 너무 사기였나 보지. 1층인가 보다.
1층?
어, 철조망, 아, 어.
아니 애쉬 1층 맞다. 애쉬가 사귄 것도 맞는데
From a distance, they saw him, Mr.
G36을 상향하던가 R4C를 성능을 하향시키던가.
Bear.
왜 조준경을 없애냐고 씨발. 근본도 없이.
Playtime in 10 seconds.
하향시켰네, 성능.
아 성능 하향은 맞긴 한데 scope를 없애는 건 뭔가 하여튼
5 seconds left.
내 앞에서 너 터졌어.
뭔가 찝찝하단 말이지.
They knew where Mr. Bear was. Now to save him.
가자!
나 따라갈게. 오
와! 샷건이다!
씨발 <laughs> 녹았다.
<laughs>
우와 씨발 내 담당 일진이다.
씨발.
개말리고 있네. 아니구나, 우리가 딴 거구나.
들어가, 달려! 이 씨발.
Stay close to me!
어, 슬래시 잘해.
그러네.
너 제꼈어, 빨리 제껴야지, 너도.
시부가
There was one meanie left.
오, 장전 중이었어!
Time to move forward.
야, 데려와 저거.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보이스 뭐였지?
We will save you.
아, 오케이.
The heroes had found Mr.
We must hurry.
Bear, but still had to reach safety.
Stay behind me and follow! Swapping mags! Stay put.
어.
But our heroes dropped Mr. Bear. Oh no! The meanies had been beaten.
슬래지가 슬래지가 권총으로 그냥 거의 뭐 존윅 찍었네. 어, 씨발! Smoke 뺏겼다.
야, 뭐야, 프로스트 왜 이렇게 인기 없어? 아무도 없어, 그냥? 야, 프로스트 아무도 없나봐.
응.
It was time to protect the room to keep Mr. Bear safe.
Maximum stronger! 방을 강하게 만들어! 맞나? 맞냐?
뭔 소리야.
Maximum stronger! 방을 강하게 만들어 맞냐?
The meanies had sent out a spy who saw Mr.
안 듣고 있었어.
Bear.
Wall reinforced!
락스타!
존나 돌아다니네. 세 개 부셨고.
아니, 도전과제 안 하고?
Now they knew where Mr. Bear was, and they were coming for him.
Ambush set! Stay clear!
잘 가라, 미스터 베어! 한 대 더 때려도 되나?
Hurt by his own friends, Mr.
궁금한데? 친구 미안해.
Bear was in a pickle.
야야야. <laughs>
Sorry for unstuffing you, Mr.
그러니까 한 대만 더 맞아.
Bear, cried the friends.
미스터 베어를 다치게 해서 미안하다고 울었대잖아.
각판 더 삭제! 삭제! 삭제!
뭔 소리야?
각판 더 삭제했어. 두 개. 하나 더 삭제. 세 개지. <laughs> 각판 더 이제 두 개 남았어.
<laughs> 씨발.
오케이, 생각하누.
양아치네. 어디로 오는 거지? 엥, 씨발 가스탄으로 죽였다고?
여기다. 여기다.
하나 컷. 벌레 컷.
One last bully remained.
어.
The meanies were beaten. The day was won.
빵댕이를 터트려버렸네.
와, 똥꼬에 몇 밀이냐? 7mm 탄 박았네?
어허. 고속 철갑탄 박아줬다. 그리고 마지막은 몽따뉴로 장식한다.
마지막은 람보로 장. 아니다, AK 들자. 아, 나 근데 AK 안 맞아. 뭐 할래?
그냥 캐릭터 픽하세요. 예비병력은 사이가 쓸 때밖에 없다.
아니야, 람보가 있잖아.
그래, 람보는 인정한다.
나 람보 인정하잖아.
인정한다.
But where was Mr. Bear hiding? The big meanies hurt Mr.
어?
Bear.
아니 씨발.
Sadly, Mr.
개꿀!
Bear would later die of stitching-related injuries.
막판 이기고 갔다.
갑분싸 조지네.
알파벳 받자. 기분 좋게 끼먹었게. 와, 보이냐?
뭐가 보여?
내 예비병력. 제발.
과연.
알파벳.
안 줘?